법무부에 좀 먼저 묻죠. 그 인사검증 대상자가 사전에 질문지를 받아가지고 거기에 대해 이렇게 답을 체크해서 제출하게 돼 있죠.
의원님, 사실은 제가 인사검증에 대한 업무에 대해서는 보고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인사검증 받아봤습니까?
네, 받아봤습니다.
본인은? 그때 질문지 답변 체크해서 제출했습니까?
네. 네, 네, 그거는 제가 했습니다. 네, 네.
예, 거기 답변 그 질문서에 답변을 낼 때 맨 마지막에 여기에 만약에 허위 답변을 하게 되면 첫 번이나 마지막에 공직임용에 제한이 될 수 있다라는 경고 문구가 있었습니까?
네.
없었습니까?
정확히 기억은 안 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확히 사실은 오래전에 벌써 1년 5개월 전이라.
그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감사원장님, 이 주식 백지신탁 관련해서 이제 여러 위원님도 질문을 하셨는데 이 사무총장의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고 어떤 답변했는지 다 기억하실 겁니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이런 결과에 대해서 좀 원장님으로서 좀 유감 표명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글쎄요, 지금 뭐 세부적으로 따지면 그 일반 사기업에 관련된 주식을 배우자가 갖고 있는 그런 문제가 돼서 예, 예.
아니, 그건 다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결과에 대해서 감사원장님은 아무 생각이 없으십니까?
그래서 아니 근데 지금 뭐 결과를 아까 지금 총장 본인도 얘기했지만 뭐 법원의 판단에 존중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냥
저희들도 아까 박주민 의원님 말씀처럼 앞으로 우리 규정이나 관련 규정을 좀 손볼 부분이 있는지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장님 이런 상황이 오도록 원장님이 총장한테 이 문제를 좀 사전에 이렇게 방향으로 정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나눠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일단 본인이 잘 알아서 판단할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지금 주식 백지신탁과 관련해서 뭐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시간을 보내고 하는 일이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번 정부 들어서 생긴 특이한 현상인데 백지신탁 제도의 취지는 잘 알고 계시죠?
예.
직무의 공정성, 청렴성 때문에.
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감사원이야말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규정을 구체적으로 검토하신 바도 없고 원장님이 이번 상황에 대해서 별다른 입장이 없으시다고 하는 점에 대해서 저는 좀 유감스럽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방부 장관님, 이 지난번에 이제 차관이 여기 장관님 대신 출석을 했었는데요.
저희들.
예.
그때 대변인이 브리핑을 하면서 두 번을 허위로 브리핑을 했다라는 사실을 인정했는데 혹시 기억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어떤 내용인지 제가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장관께서 해병대에다가 해병대 사령관한테 먼저 전화로 지시를 하시죠. 이 사건 관련해서. 그죠? 맨 처음에 해병대 사령관에게.
31일 날 말씀하신 건가요?
네네. 아니, 이거 보고 받으신 이후에 해병대 사령관에게 이 결재 내용을 번복하는 취지의 지시를 하시잖아요. 전화로.
네, 그렇습니다. 예.
그죠?
예.
그때 법무관리관의 조언을 받아서 전화를 하신 겁니까? 그냥 바로 전화를 하시고.
조언 받기 전입니다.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대변인이 두 번 연속 장관님이 법무관리관의 조언을 받아서 지시를 하신 것이다라고 브리핑을 했다는 말입니다. 그거를 공식적으로 계속 보도자료에도 나오고 그래서 그 부분을 물어봤더니 그거는 결과적으로 허위 브리핑이 됐다. 허위다라고 차관이 얘기를 인정을 하셨거든요.
그 시기적으로 시점을 보면 제가 해병대 사령관에게 전화했던 시점은
아, 장관님, 법무관리관의 조언을 받고 해병대 사령관한테 처음 연락을 하셨는지 아닌지가, 그러니까 그거를 대변인이 계속 기자들한테 허위로 설명을 했단 말입니다.
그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두 번을. 그 장관님 출장 갔다 가서 돌아오신 다음이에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물으셨습니까? 장관님께 확인도 안 하고 대변인이 독자적으로 이렇게 움직인 겁니까?
아마 그때의 그 대변인 설명이 좀 정확하지 않은 점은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은 뭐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러지는 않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대변인이 브리핑 자료를 배포했다고 하면 거기에다가 허위 사실을 쓰면 그건 허위 공문서 작성이 되는 건 아시죠?
그 브리핑 그러한 내용의 브리핑 자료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장관께서 7월 30날,
예. 아마 그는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변인이 허위 브리핑을 해도 국방부는 별로 조치를 하지 않는다. 결과적으로.
그때에 뭐 공식적으로 어떤 문서라든지 정확하게 잘못된 내용을 했다면 하겠지만은, 예.
아니, 대변인이 두 번 연속 허위 브리핑을 한 거에 대해서 지금 장관님은, 아니, 차관이 확인을 했다니까요.
그 내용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예.
자, 7월 30날 일요일 날 왜 보고를 받으시잖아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죠?
예.
그때 이 법무나 무슨 수사 관련자들은 배석을 안 하거든요.
안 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날 그 보고가 끝난 다음에 그 해병대 사령관이 별도로 장관님한테 또 보고 드린 게 있죠. 다른 사람들 다 나가고.
나가면서, 일어서서 나가면서 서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해병대 사령관이 다시 남아서 별도로 보고 드린 건 없고, 1사단장 교체 문제에 대해서 보고 드린 바가 없고, 네.
예, 별도로 앉아서 보고한 건 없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일어서서 나가면서 저하고 둘이서 서서 문 앞에서 잠깐 이야기를 한 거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1사단장 교체 문제를 명확하게 검토하신 건 맞죠? 그래서 월요일 날 출근하지 말고 공관 대기하라는 지시까지 갔었죠?
아닙니다. 명확하게 검토한 게 아니고 그때 사단장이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좀 들었고, 그러면 이제 곧 인사가 장군 인사가 있을 텐데 그런 것들도 고려해야 되고 해야 되지 않느냐 정도로 큰, 예, 인사에 대한 얘기는 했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자, 어떻게 하라라고 지시한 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인사와 관련된 얘기를 하신 거 아닙니까? 그럼 8월 장관께서 그날 계속 국방부 관계자들이 얘기하기를
예.
하급 간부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지 무슨 사단장 책임 문제에 대해서 얘기한 바는 없다라고 처음에 계속 변명을 했었거든요.
그게 사실입니다.
그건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언론이나 국민들께 장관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 얘기한 것이다라고 얘기한 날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맨 처음 누구 입을 통해서 그 얘기가 나온 줄 아십니까? 8월 8일 날 대변인 브리핑이 처음이었습니다.
예.
장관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하고 중요하게 생각하셨다면 진작에 나왔어야 될 얘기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또 국방부 검찰단이 경북경찰청으로부터 사건 기록 가져온 거, 그 장관님이 지시하셨다고 그랬죠.
그 제가 지시한 것은 아닙니다.
장관님 지시하신 거죠? 지시하셨다고 국방위에서 답변하셨잖아요. 내가 지시해서 가져온 것이다.
그 제가 기록은 확인해 보겠는데 그것은 제가 가져오라고 지시한 것은 아닙니다.
법무관리관이 경북경찰청에다가 전화한 거는 맞죠?
예. 아마 전화해서 상황을 파악한 것은 맞습니다. 예.
법무관리관이 검찰단장으로부터 항명사건의 증거자료로 가져왔다라는 보고를 받았다고 하는데
예, 저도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 예.
그거를 법무관리관이 항명사건의 증거자료로 필요하니 보내달라고 전화한 건 아니죠?
아닙니다. 법무관리관이 그 항명사건의 증거자료를 보내달라 이야기한 건 아니고 그것은 검찰단장이 한 겁니다. 그 부분은 검찰단장이 한 겁니다.
그래서 이상하다는 겁니다. 예.
자, 박준호 의원님 뭡니까? 네?